아이스크림을 먹고 배탈이 난 것 같은데 이게 1년이 넘었다. 괜찮은 거냐? 라고 물어봤더니 냉동식품이라서 상관이 없다 라고 이렇게.
아이스크림을 살 때 종종 보이는 오래된 아이스크림, 먹어도 괜찮다곤 하는데 막상 4년 전 날짜를 보고 있자니 이거 유통기한 아닌가? 진짜 먹어도 되는 거 맞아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이 날짜 사실 유통기한이 아니라 제조일자인데요. 아이스크림에는 유통기한 자체가 없습니다. 아이스크림은 멸균 과정을 거쳐 영하 18도 이하의 온도에서 유통과 보관이 이루어지는데 이 환경에서는 유해균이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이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실시한 유통단계별 실태조사에 의해서도 밝혀졌죠. 이렇듯 이론적으론 사실이 맞습니다. 하지만 오랜 기간 유통하고 보관하는 과정에서 영하 18도 이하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식중독을 야기하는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종종 오래된 아이스크림을 먹고 피해를 본 사례도 찾아볼 수 있는 겁니다.
아이스크림은 좀 성에가 많이 껴있던 상황이었고 저를 포함한 같이 아이스크림 먹은 가족들 모두 화장실을 나왔고 약간의 복통이랑 설사를 동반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
더 문제인 건 제품의 이상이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지 피해를 본 소비자가 증명하기 어렵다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원활한 피해 구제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데요.
소비자가 오래된 아이스크림을 먹고 배탈이 났다고 하더라도 언제 어디서 그러한 손해가 발생했는지를 입증하기가 매우 곤란합니다. 이런 걸 고려한다면 아무래도 법적 구제를 받는 데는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다.
해외에서는 소비자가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도록 여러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이탈리아는 유통기한 표시제를 실시하고 유럽연합과 일본은 상미기간을 표시하고 있죠. 우리나라도 10년 넘게 관련 법안을 추진해왔고 최근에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소비기한을 표시하는 법안을 발의한 상태입니다. 물론 이 기간을 표시한다고 해서 잘못된 보관으로 인한 문제 자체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. 그렇지만 소비기한이 표시된다면 유통기한이 없어 소비자가 가지는 불안을 어느 정도는 해소할 수 있을 거라 기대되는데요. 5년 동안 이 법안은 늘 우선순위에 밀려 흐지부지 됐던 게 현실. 과연 올해에는 이 법안이 통과돼서 걱정 없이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을까요?